우선 x제곱으로 묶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a 인수분해가 또 되고 x, x, a니까 그러면은 x제곱 1, x 마이너스 a. X축으로 둘러싸인 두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도록 양수 a 값의 합은, 그러면은 지금 확실한 건 0과 1에서 근을 갖는다는 거고, 그러면 a가 이 사이에 있는 경우, 그 다음에 b가 아니라 a가 오른쪽에 있는 경우, 이 두 가지가 되겠죠? 이렇게 쪼개고 이렇게 쪼갰을 때 여기 넓이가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이렇게 쪼개고 이렇게 쪼갰을 때 넓이가 같은 경우. 그러면은 넓이가 같은데 부호는 반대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적분을 해서 fx를 적분을 해서 이 상황에서 0부터 1까지 적분하게 되면 이 적분한 값이 0이 된다는 거. 0부터 1까지 얘를 적분하면 0이 될 거다. 5분의 1x 5제곱 5제곱 3분의 1 ax 세제곱 1, 0 넣으면 어차피 1만 남을 거니까 정리를 다 1로 하면 5분의 1 빼기 4분의 1 빼기 4분의 1 ae 더하기 ae는 0, 12분의 1 a가 되고 20분의 마이너스 1이 되고, 그 말은 a가 넘기면 20분의 12가 된다. 4로 나누면 5분의 3 하나가 나오게 된다. 그 다음에 요 놈은 0부터 a까지 적분해야 되겠지. 이 똑같은 애를 적분했으니까 범위만 다르고 결과는 똑같지. 그리고 마지막에 대입하는 밑끝 윗끝만 다른 거죠. A 대입하면 A 5제곱 바로 계산합시다. A 5제곱 4분의 A의 A 4제곱 3분의 1 A 4제곱. X에다 다 A 대입한 거야. 얘가 0이 돼야 되겠죠? 넓이가 같으니까. 5분의 1 A 5제곱 제곱 4분의 1 A 4제곱 A 4제곱. 양변에 60을 곱합시다. 60 곱하면은 12A, 60 곱하면 15A 15A 20 A 4제곱, 마이너스 3 A 5제곱 플러스 5 A 4제곱은 0이 되고, 넘겨서 3분의 5가 되겠죠, A가. 5분의 3이랑 3분의 5 더하면 분수가 다 마음에 안 드네. 5 곱하면은 3 곱하면 9, 5 곱하면 25, 4, 15분의 34가 된다. 해봅시다.